안녕하세요, 잔다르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보시면 어, 그 합팔 이제 소재 레이드를 돌려고 합니다. 어, 상층부 이쪽으로 해서 이제 레벨 백사십 이상만 입장 가능합니다. 어, 입장료는 팔만 스톤이고 보스는 총 두 단계가 진행이 돼요. help는 안되고 오로지 혼자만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보시면 여기 보스 정보가 나와있는데 베라냐가 나오고 메가로돈이 두 마리 나와요. 어, 베라냐는 배수랑 삼단 공격을 하고 메가로돈은 배수 수면 모아치기를 씁니다. 어, 보상으로는 이제 베라냐 알이랑 그 다음에 경구 두 시간, 초기화 구슬 하나, 그리고 눈꽃 빙수, 그리고 소재 상자가 들어갑니다. 이게 이십 퍼센트예요. 어, 여기서, 여기서 이제 나오는 소재를 가지고 합팔 가공을 하죠. 어, 이 단계 보스는 악몽이라고 이 해마같이 생긴 거 있죠. 이랑 이제 메가로돈 두 마리 나옵니다. 어, 보시면 악몽은 배수랑 일격이랑 삼단 공격을 쓰고 메가로돈은 배수랑 수면을 씁니다. 어, 메가로돈도 나오고 초, 뭐 경구, 초구, 그 다음에 상자, 소재 상자가 이렇게 나오죠. 이렇게 총 두 단계로 진행되면서 소재가 동일한 소재 세 개가 나오면은 이제 다른 소재 하나로 이렇게 교환할 수 있는 교환권도 줍니다. 어, 합팔 가공 정보를 보시면 제가 앞전 영상에 설명드렸을 텐데, 어, 여기 보시면 나오죠. 나무 상하 점토를 이용해서 공방팔, 공순팔, 방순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합성반지 육이랑 합성 귀걸이도 나오고, 그리고 그 거울도 만들 수 있습니다. 거울은 이제 여기 보시면 기가 오다, 오가 소모되는 거울입니다. 이 재료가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? 어, 근데 합성 반지도 되게 괜찮네요. 육에 크리 팔. 어, 나쁘지 않아요. 일단 제가 레이드를 돌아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레이드 도는 건 간단해요. 여기 보시면 워프에서 여기 난파대 해적선 있죠. 여기로 오셔서 저는 이제 아페트는 탑펫은 이제 레벨 낮은 흑각기를 타고 있고, 아펫으로는 이제 메가테라냐를 쓰고 있습니다. 어, 풍펫이 좀 나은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레이드 도시려면은 일 점 팔 순을 추천드립니다. 피하는 것도 잘 피하고 때리는 것도 좀 잘 때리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제한, 음, 캐릭에다가 거울 거시고 아페트는 방어를 하고, 메가테라, 아니, 그 베라냐만 이렇게 지금 캐릭터를 공격하거든요. 나머지는 다 아펫을 공격하거든요. 이렇게 캐릭의 거울이 없어질 때까지 무조건, 무조건 거울 거시고 앞에 가드하고 이렇게 진행합니다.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캐릭이 거울이 없을 때, 아, 거울이 있을 때는 이제 배수로 또 공격을 해야 되거든요. 아, 제일 중요한 걸 말씀 안 드렸네. 여기 수는 한 오백오십 대에서 육백 대 사이가 하는 게 좋습니다. 어, 메가테라 죽을 것 같은데요. 어, 그래도 백칠십오 남았네요, 피가. 이럴 때는 이제 피를 또 채워주시고 가드를 합니다. 어, 팔백팔십일이 남았네요, 체력이. 음, 일단 체력을 풀로 채워보겠습니다. 천삼백까지 올라왔네요. 이게 손 클릭을 해야 돼서 은근 좀 귀찮긴 합니다. 이렇게 캐릭 거울 있고 패트에 거울 넣어서 이런 식으로 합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하면 거울 걸고 어차피 이를 때리면 피가 삼분의 일 남았기 때문에 죽겠죠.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. 그럼 이제 얘는 또 얘만 때리니까 거울만 그냥 계속 걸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한 번만 더 거울 걸면 끝나겠죠. 이렇게 하면 이제 어, 가드했나 봅니다. 이렇게 보면 이제 상대를 낳는 거죠. 그럼 또 이제 체력을 채우고 또 탑승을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. 어, 방식은 또 똑같아요. 캐릭터 거울 걸고 앞에 쓴 가드를 하고, 이 수속이 그 거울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수속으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근데 또 다른 분들은 캐릭터는 무속성으로 진행을 하시더라고요. 여기서는 얘 때리면 데미지 별로 안 들어가기 때문에 메갈로돈을 칩니다. 음, 피가 조금 달았네요. 연속 공격, 아, 연속 공격 맞았네요. 자, 이런 또 캐릭이 또 걸었기 때문에 캐릭 걸어주고 앞에 또 가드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합니다.
이렇게 또 거울 있을 때는 피 없는 애를 위주로 이렇게 때려주고, 그러면은 적겠죠. 좋습니다. 얘가 많이 아파요, 진짜로. 딜이 살살 살벌합니다. 음, 여기 보시면 얘가 내를, 저를 칠 건데, 아, 또 안 때리네요. 음, 메가타리는 피가 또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채워주고 진행해볼까요? 음, 캐릭터를 안 치네요, 계속. 자, 체력이 좀 있기 때문에 거울 걸고 배수로 때려보겠습니다. 얘가 때리면은 딜이 어우 살벌합니다. 보시면 천사백 나왔죠. 제 캐릭터 치면 한 이천오백 대 뜹니다. 맞습니다. 어, 보시죠. 이천이백 대 치는 건 봤죠? 이렇게 딜이 살벌하게 들어와요. 이렇게 한 두 번만, 세 번만 때리면은 아마 이렇게 끝나죠. 그럼 이제부터 또 앞에 거울하고 이렇게 진행하면 됩니다. 음, 생각보다 쉽죠. 손이 많이 가긴 하는데. 그래서 이렇게 돌면은 상자를 이렇게 까, 까셔서 소재 상자를 획득하면 됩니다. 음, 제가 이미 두 바퀴를 돌았었거든요. 그럼 총 세 바퀴를 돌았죠. 자, 이렇게 까면, 아, 근데 확률 좀 안 좋죠. 일단 이렇게 해서 나오면은 이렇게 모으셔가지고 하면 됩니다. 근데 제가 여기 이렇게 모아놓은 게 있죠. 오늘 <clears throat> 바로 이제 합성을 해보려고 합니다. 총 여섯 세트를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. 어, 열 세트까지 준비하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냥 여섯 세트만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소재 하나당 거의 개당 육 점 육 비비거든요. 그럼 육천 원이에요. 음, 한 번 가공하는데 거의 만 팔천 원입니다. 그러면 여섯 번이면 이것 또한 가격이 장난 아니죠. 만 팔천 원에 여섯 번이면 십 점 팔 비입니다. 십만 원입니다. 와, 이건 높아요. 그래서 오늘 이걸로 한번 가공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갑니다.
제가 예전에 했을 때는 일곱 번에서 안 떴었거든요. 이렇게 소재가 자주 먹습니다. 아, 한 번이라도 떴으면 좋겠는데 매곱은 되게 비싸요. 아파리. 또 나무가 떴네요. 어, 저는 좀 가공운이 별로 안 좋아요. <laughs> 또 점토가 나왔네요. 다섯 번에 한 번 뜨면은 보통인 거라고 하는데, 와, 쉽지 않습니다. 하나 떠주세요, 제발! 또 상황 떴네요. 와, 이렇게 난이도가 진짜 높아요. 오, 하나 떴습니다. 공순팔. 자, 하나 더 떠주세요. 하나 더, 제발. 하나 더, 하나 더. 음, 공순팔 떴습니다. 이게 잘 뜨면 좋거든요. 어, 창이 나왔습니다. 이럴 때는 제가 지금 가죽이 하나 두 개 있기 때문에 하나 구매를 해서 여기 보시면 가죽으로 또 점토를 삽니다. 이렇게 바꾸셔서 가죽이랑 창이랑 이렇게 점토를 해서, 점토랑 창이죠. 이렇게 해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. 빨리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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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나와줘 나와줘. 오, 두 개 떴습니다. 이야, 총 여섯 세트로 두 번 나왔죠. 여기서 이제 옵션만 잘 뜨면 돼요. 자, 갑니다. 어, 십삼, 구, 십사. 어, 이거 좀 적게 잘 떴죠. 어, 공이 하나 빠지고 순, 방이 하나 빠지는데 이 정도면 잘 떴죠. 좋습니다. 한 번 더 가자! 오, 십삼, 오, 이 정도만 해도 나빼다 괜찮죠? 오, 되게 잘 떴습니다. 음, 좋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, 되게 성공적입니다, 오늘. 감사합니다. 이상 잔다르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